소식입니다. 많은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의 경우 화재에 더 취약한데요. 포천소방서는 지난 2018년 7월부터 지난해 12월 말까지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화재안전특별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포천소방서 재난예방과 예방대책팀의 김성주 팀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팀장님 안녕하십니까? 지난해 마쳤던 이 화재 안전특별조사에서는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조사를 했는지 또 적발된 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짚어주시죠.
지금 저희 그 포천 지역은 다중이용 시설의 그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대한 상태하고 그 다음에 비상구 폐쇄 등 피난 장애 요인 제거 등을 집중 조사했고요. 즉 포천 지역의 총 2,348개 동 중에 불량사항이 1,343개소로 3개 동으로 57% 정도 불량률이 보였습니다.
예.
그중에 대부분이 이제 경미한 소방시설 위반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불법 건축물 등이 있었습니다.
네. 이 다중이용시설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위험성이 얼마나 큰 건가요?
일단 다중이용시설은 불출동 다수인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고 또 구조상 칸막이 등이 또 미로 등으로 좀 많이 되어 있어서 사고 발생 시 인지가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초기 대응 및 대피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
네. 이 다중이용시설에서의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소방시설 중에는 소화기가 제일 중요하고요. 소화기는 잘 보이는 곳에 반드시 적정하게 비치해야 되고요.
예.
소화기 같은 경우도 10년 내용 연수가 10년이거든요. 그러면 노후 10년 이상 된 거는 노후 교체를 반드시 해야 되고, 그 피난시설 중에는 비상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비상구를 훼손하거나 아니면은 폐쇄하는 등 이런 거는 절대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만약에 위반 사항이 발견됐을 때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?
일단 소방시설법 제10조 1항 위반을 하게 되면 피난시설 방화구역 또는 방화시설을 폐쇄, 훼손, 변경하는 등의 행위를 한 경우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해당됩니다.
예.
그리고 소방시설을 폐쇄, 차단할 경우에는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이 화재 안전을 위한 추후 조사 계획도 좀 듣고 싶습니다.
2020년부터 2023년까지 저희가 그 화재안전 정보조사를 실시하고 예정입니다. 그중에 포천에서는 31,716개 동을 4개년에 걸쳐서 화재안전 정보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. 건축물 개요, 소방시설 현황, 이용자 특성, 소방활동 장애요인 등 소방활동 자료조사 및 특별점검을 병행 실시할 예정에 있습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천소방서 김성주 팀장이었습니다.